어, 연결했습니다. 이게 등으로 갑니다. 뒷부분입니다. 한 장이기 때문에 두 장이 아니라서 뒷부분 연결하고 어, 여기 박아서 고무줄 넣었습니다. 그리고 밑부분에 여기는 어, 오버록 쳐서 박아서 이렇게 박았습니다. 이게 아랫부분이고 레이스로 어깨를 할 겁니다. 뒤이기 때문에 어, 레이스로 안쪽에서 이렇게 박아서 이렇게 연결할 겁니다. 잘라서 여기 하나 달고 여기 하나 달고 어깨 어, 레이스끈으로 해서 두 개 달면 끝이 납니다. 굉장히 간단한 옷인데 편하고 예쁩니다.